어우, 나 이거 캠 끄고 볼게요. 멋있다. 맞아요. 준우승이 한 번도 없는 우리 기아, 이번에도 준우승 없이 우승 차지했습니다. 와. 여러분 해태 타이거즈 왕조 시절 보고 계세요. 하나씩. V6 91년도, 93년도에 V7. <laughs> 이거 뭐 선동렬 모음집입니까? V8이고요. 97년도 V9. 이제 V10입니다. 2009년도 우리가 본 마지막 우승이었죠. 나지완 선수의 멋진 끝내기. 그리고 2017년도 드디어 V11을 달성했습니다. 내가 그랬죠. 다시 마킹하기 싫어서 V11 안 쓴다고. V11로 마킹하셨던 분들 내년에 다 V12로 바꾸셔야 돼요. 내가 그럴 줄 알고 마킹을 그렇게 안 했지. <laughs> 나보고 다들 V11로 마킹하래. 그래서 나 내년에 바꿀 건데 그러면 마킹 안 할 거라고. 아, 저 또 동창회하고 계셨어요. 2009년도. 마지막 김민식 선수가 아웃카운트를 잡으면서 V11이 달성됐어요. 홈에서 한 게 아니라서. 아.